순이야!
지금 뭐 하고 있나? 아직 못 일하고. 지금 나 지금 잘 때가 아닌데. 지금 놀 때가 아닌데. 아무리 봐도. 씨.
닥쳐! 순이야!
어, 순이야! 어이, 럽자. 날 봐야지.
순이야! 에이씨, 모르겠다. 저리! 순이야!
그러면 순이가 다치면 됐어. 순이가 얼마큼 돌리기 사용했 아까 방금 순이가 순이 기술에 돌리기 기술 아무튼 간에 순이 기술은 돌려치기를 사용했잖아.
바스리지요!
그러니 나도 똑같이 순이가 똑같이 돌려치기를 사용해가지고 바로 날려버렸지.
순이야! 순이야! 미키야, 나 어떡해? 나 지금 다쳐가지고 못 일어나겠어. 순이야!
흥. 결국 내가 이긴 건가?
순이야! 제발 일어나봐! 하지만 미키야, 어떡해? 나 다쳐가지고 일어날 수가 없어. 순이야!